자, 성직 나왔습니다. 확성 간호? 자, 간호사. 음. 자, 성직에 어울리는 비지엠 이걸로 가자. 차분한 거.
어째서 업보를 더하는가?
어? 어, 얘 뭐야 얘. 얘 왜 성직으로 나왔어? 군인일 수도 있는데 마피아일 수도 있어. 잠깐만 보자. 경찰 팔 노마. 음, 늦긴 했어. 일 호 접이라고? 그러면 어 잠깐만, 일 호 접. <clears throat> 지금 간호사 확이거든? 지금 왜냐하면 삼, 삼십육 막경에 지금 일이팔 마디잖아. 아니면 얘네 둘이 첩첩, 첩첩이어서 짜칠 수도 있는데, 자, 짜치는 아닌 것 같아. 어, 일 호 첩 맞는 것 같거든? 어? 얘 과학자네. 얘 나 성직인 거 어떻게 알았어? 얘 저건가 보다. 지령과학자. <coughs> 팀노, 팀노 냈나 보다. 음.
나에게 힘을 모아줘.
오케이. 기자였네. 이거 무조건 이겼죠? 오케이. 자, 삼 가면 됩니다잉.
아니지. 음. 내가 봤을 때는 어... 아, 이 뭐지? 스파이 같은데? 어, 왜냐하면 나를 긁었어. 어, 성직인 걸 알았거든? 스파이야. 어, 스파이밖에 없어. 어, 그냥 마피아네? 얘가 과학자구나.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자, 첫 판부터 퍼블이었는데 어, 이거를 버스 탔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성직해봤습니다. 넵. <clears throat> 오, 어, 오호. 맞습니다. 대박. <laughs> 헐! 헐, 대박. 이거 영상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자, 첫 판은 무조건 올리지. 어. 아무튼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독자 친구분 만나는데, 오, 자, 첫 판부터 만나는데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무튼 음, 다음 게임 바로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가능을 제외하고 남는 것이 믿기 힘들지라도 진실인 법이죠.
어? 사탄 나왔다. 가자. 확성 없어?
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자, 오손 칠이거든? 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육픽이 경찰이고. 자, 십팔 다른 팀이라고? 팔은 뭔데? 팔 뭐, 뭐로 나왔어? 도, 도둑 스킨. 그러면 팔도 구나네.
아, 잠깐만. 잠깐만. 이십팔 대립이니까 어, 사 확이거든? 그러면 어, 오 마피아 맞아. 맞지? 나하고, 아, 아니구나. 사. 우선 오부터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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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구라구나. 왜냐하면 얘네가 이십팔 고대 아니.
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
시민들 오 갈게. No no. 아! 오케이! 뭐야? 얘 저, 허블 정치인가 보다. 아니, 팔아. 네 입장 나 확이야.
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다려봐. 사손 칠이네. 자, 사 보고. 나이스. 뭐, 뭐야? 사팔 그럼 저거였어? 팔, 팔 보존가 보네. 야, 근데 투표 왜 이래? 아까 전에 이가 났는데 왜 오가 달렸지?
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
지금 기자 있고. 아니, 사는 무조건 구라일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지금 이필 대립이었거든? 근데 이십팔이, 이십팔, 이십팔 대립인데 이십팔이 고대가 아닌 이상 어, 사 마피아 맞았어. 어, 나, 내가 생각을 잘못했어. 도둑이래, 둘 다. 그러면 얘는 도, 도둑이면 보조가 아닌 이상 무조건 어, 이십팔 중에 도굴이 있다는 건데, 그럼 내 입장 사가 구라지. 사가 과자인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오를 갔어야 했어. 오선 칠이었어.
아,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 <clears throat> 감기 걸렸나봐. 나 목, 목이 계속 잠기거든? 말할 때마다. 자, 아무튼 나이스. 얘가 과학자였네. 일, 십팔 다른 팀은 맞네. <laughs> 자, 넵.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설마 또? 또 나를 알아본 사람이, 오, <laughs> 오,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또 있네. 자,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무튼, 음. 자, 이렇게 해서 사립탐정 해봤는데, 어, 아니, 나 도둑 보석을 꼈거든? 한번 해보고 싶어. 도둑이 패치가 됐대. 어, 그 뭐지? 뭐 채팅 칠 때 그걸로 훔칠 수 있다는데, 어, 제가 한번 도둑 걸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다음 게임 Let's go.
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어? 잠깐만, 도둑 나왔다? 아, 확성 없어? 가보자. 자, 도둑 나왔거든? 자, 육노손. 아, 얘 마피아 같은데, 칠 픽? 칠 직업가?
하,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역시. 아, 진정해. 기다려봐. 지금 퍼경이야. 실가슴. 연인이라고? 그러면 어, 육팔 팔, 나 아, 자, 투가 안 났네. 자, 칠 마피아 맞는 것 같아. 고로 어, 내가 어, 이렇게 칠게. 기다려봐. 어, 연인 쏴버려. 어, 연인 쏘고 일 경 맞아. 어, 일 경이고 사가 아닌데? 아, 사, 오 중엔 다 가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하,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어, 얘 테러인데? 잠깐만. 아, 얘 큰일났다. 팔 평 사 하면 끝나잖아. 어, 닭 하나 하세요. 아, 큰일났다. 오케이! <laughs> 킬만 내면 되거든? 아, 근데 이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투갈 냈어야 했는데. 어, 팔을 미리 훔치고 나서 투갈, 투갈을 냈어야 했거든? 아, 이거 진짜 아쉽다. 어, 나 까먹고 있었어. 훔치는 거. <laughs> 훔치는 거 까먹고 있었는데, 어, 이거 패치가 됐어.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잘했어. 아, 이거 내가 투가를 냈어야 했는데. 어. 어, 도둑이 진짜 패치 잘 됐네, 이거. 어, 투표로 이제 훔치는 게 아니고, 이제 미리 이제 채팅, 그 이제 채팅으로 이제 훔치는 건데, 이거 진짜 잘 된 것 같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도둑 해봤는데, 오호. 자, 수고하셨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도둑, 도둑 해봤는데, 어, 조금 더 연습해야겠다. 음, 도둑은. 자, 아무튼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어? 자, 도둑 나왔습니다. 자, 확성 있나? 아, 확성 없으면 별론데. 자, 일단 갑시다. Let's go. 뭐로 갈까? 사손칠, 정치 판사, 나, 어, 퍼경이. 지금, 네, 이거 팀이야? 사손칠 고정이면 퍼경 맞아. 누가 봐도.
하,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아니, 시증하고, 누가 봐도, 오, 마피아.
퍼경 맞아. 그냥 이 호 다 가면, 하, 진짜 씨. 반대해 일단은. 어, 삼 쏘고. 어, 삼 쏘고. 내가
목숨을 구하기 위해 여러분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나이스. 응. 역시. 오케이. 오, 오선. 채팅 안 해? 어, 어. 아, 오에 말 안 해. 아, 왜 말을 안 하냐고. 어, 그럼 못 훔치는데? 어, 됐다.
하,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clears throat> 오, 가고. 일, 칠 가면 돼. 잠깐만.
아, 일단 일 쏴야 돼. 아, 근데 나 후계자여서 이거 뚫릴 텐데? 아, 칠. 그러면, 엥? 그러면 칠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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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졌다.
난 억울해. 진짜라고. 하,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아니, 어, 어떻게 알았지? 아이.
으아! 잘못했어. 제.
<clears throat> 야, 초기 좋다. 어, 잘하네. 도둑 후계를 생각하고 나를 달았는데 잘했어. 어, 잘하네. 와. 오. 아, 진짜요? 어. 어, 이거 마지막. 오, 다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올려야겠다. 어, 이거 진짜 잘했거든? 아니, 어떻게 후계인 걸 알았지? 와. 자, 아무튼 어, 이렇게 해서 도둑 해봤는데, 아니, 아, 채팅을 안 하더라고. 훔쳐야 되는데 훔치고 나서 쏘면 되잖아. 어, 후계였거든. 그리고 또 이제 일 픽이 사탐인데 또 이제 유언일 수도 있으니까 한 극일초에 내가 쐈거든. 와, 근데 후계인 걸 알았네. 자, 아무튼 음, 이렇게 해서 도둑 해봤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수고!